어, 어, 어.
그러니까 여기거든?
안천대? 사이길? 쭉 직진?
응, 응, 응. 쭉.
여기 아니고?
아, 여기다, 여기다. 배고픈데. <laughs> 찍는 거야? 지금 마감 시간이라, 어, 분주하셔.
음,
꽃을 되게 떨이로 많이 팔아, 지금.
어,
요럴 때 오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지. 1,000원이라도.
음.
우리 웨딩할 때는 이거 설유랑 이런 거 이거 많이 써서 같이 이제 하려고 생각 중이야.
음. 음.
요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봄꽃인데 아마 그때도 나오니까 이건 설유인데 요거는 아마 근데 섞어서 쓰면 괜찮을 것 같아.
음.
내 좋아하는 라넌큘러스. 이제 고르자. 종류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세 개의 뭐 흰색 이런 느낌?
요거랑 요거? 그건 괜찮다.
이렇게 알록달록 좀 예쁘게.
그러니까 유사 색깔 두 개는 괜찮은데 다른 색깔 세 가지는 좀 지양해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너무 예쁜데 근데 버터플라이래 이름이 너무 예쁘지 않아?
Butterfly?
얘는 내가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하는 <laughs> 류시안소스. 냄새가 파 냄새가 나.
아, 그래?
나는 별로 안 좋아.
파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네. 이 색깔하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섞어서 저거 핑크랑
이 색깔까지. 아, 그러면 저 핑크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
약간 캔디 느낌?
어.
그냥 떨이 같은 거 한 단만 살까? 집에 꽂게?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사지 말고. 아, 지금 꽃 다 떨어졌지?
응.
그러면은 일단은 거기에 꽂을 것만 하나.
튤립.
해바라기 꽂아.
이거 봐. 파란색 튤립. 저기 이거 봐. 파란색 튤립. 이거. 요즘은 튤립이 철이니까. 이건 되게 이쁘다. 이거 진짜 좋아하는 소재야. 아까 그거. 맞지?
어.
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뭐 드릴까요?
3,000원 살까?
음. 음.
하노이. 2,000원. 다 이렇게 좋아. 2,000원 가져가, 2,000원.
나 이거 사자.
어.
싼 게 없어요, 2,000원. 이거 다 2,000원 골라서 2,000원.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먹어요. 다 이상 없어, 다.
2,000원, 2,000원.
하노이도 하나 가져가고, 하노이가 제일 좋은 거야, 러너도.
2,000원씩 가져가요, 2,000원씩.
아, 러너이 2,000원.
무조건 2,000원. 세일해요, 2,000원씩.
뭐 샀어요?
세 개 라넌큘러스. 근데 하나 어디 갔지?
안에. 저 한 단 좀 낮춰져 있을 거야.
안에 2,000원.
이쁘지?
가자.
가자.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노란색 하나랑 색깔도 되게 잘 나왔어요.
그러네. 이거 같아.
좀 꽃들이 진하게
네, 진짜 예쁘다. 난 얘가 이쁜 것 같아. 잠깐만요. 저거 메뉴 있는 거?
저거?
네.
저거는 3만 원이에요.
3만 원?
네.
이런 거 한 가지는 얼마씩 해요?
그거는 이제 4,000원.
4,000원 하나에?
네.
빨강도 있는데 빨강보다는 오렌지랑 세 가지 있는데 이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네네.
어때? 잘 모르겠어?
한 번에
그냥 할 때마다
해도 되고 언니가 있어야지. 안 그러면 너무 땡땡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근데 언니
요금은 12,000원입니다.
할인
지불은 현금 또는 신용카드로 정산해 주십시오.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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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